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하이존TV입니다. 요즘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태양광 관련 문의글을 살펴보면 대체적으로 시골에 사는 부모님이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과연 시작하셔도 괜찮을까 하는 내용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적지 않은 투자금이 필요한 것은 물론 최근 SMP 및 REC 단가가 크게 하락하여 많은 분들께서 이러한 의문점을 가지고 계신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자들의 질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자분께서 남겨주신 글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농사를 지으시던 부모님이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시작하셔서 2020년 상업운전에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계약 단가가 189원인 것으로 보아 한국형 FIT 계약을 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공 단가도 100kW 기준 1억 4천만 원에 부가비용이 2,500만 원 정도 들어가셨다면 과지출이나 나쁜 금액이 아니오니 일단 지출 부분에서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국형 FIT 계약의 경우 2020년 토지용 태양광 발전소의 예상 연수익은 약 2,500만 원 정도입니다. 질문자님의 부모님은 100kW 발전소 2개소를 운영하고 계시다고 하오니 수익은 약 5천만 원 정도가 될 것입니다. 추가로 설치하시고자 하는 욕심이 생기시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질문자의 경우에는 100kW 설치 비용이 토지의 용도 변경 비용을 포함하여 1억 원이며 대출 비율도 1%밖에 되지 않는다며 투자를 권유하는 시공업체의 말을 신뢰하지 못하는 내용입니다. 물론 시공비 1억 원에 토지의 용도 변경 비용까지 포함시킬 수는 있습니다. 다만 그 외적으로 시공 자재는 어떤 것을 사용할 것이며 한전 인입 비용을 시작으로 토목공사 비용은 얼마가 추가되는지 등에 대하여 좀 더 세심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대출 부분에 대하여 말씀드리자면 농어촌 금융자금 지원의 경우 말씀해주신 바와 같이 1%대 저리 대출이 가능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대출은 경쟁이 다소 치열하며 통상적으로 상반기에 공고가 나오면 불과 몇 주 만에 예산이 소진이 되는 만큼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설치와 동시에 한전과의 장기 계약이 된다는 말은 한국형 FIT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해당 시공업체의 말이 조금 과장이 되어 있는 것으로 사료되어나 전혀 불가능한 것도 아니므로 사업주분께서도 쉽게 판단하시기가 어려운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두 번째 질문자님의 경우 반드시 해당 시공업체가 믿을 만한 곳인지 확인해 보셔야 하는 것은 물론 전체 시공비용에 대한 지출 내역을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위의 질문자분들의 질의 내용 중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한국형 FIT입니다. 한국형 FIT 제도는 소규모 발전 사업자들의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더불어 전기 판매 절차의 편의성을 제고하기 위해 도입이 되었습니다. 한국형 FIT 제도는 30kW 이하 소규모 발전 사업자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30kW 이상 100kW 미만의 경우 농축산어업인 또는 협동조합에 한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 농촌에 거주하시며 농사를 짓거나 축사를 운영 중에 있으신 부모님께서 100kW 미만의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고자 하신다면 한국형 FIT 제도를 통해서 보다 안정적이며 장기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서론에서 언급해드린 바와 같이 현재 현물시장 REC 가격은 끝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으며 기존 고정가격 계약의 경우 입찰을 통한 경쟁 방식으로 원하는 가격에 선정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주분들께서도 자격 요건만 가지고 계신다면 무조건 한국형 FIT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토지 위에 100kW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토지의 여건에 따라서 약 350에서 400여 평 정도의 면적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농사를 지을 경우 부모님들께서는 매년 힘든 노동을 하셔야 하고 그에 따른 보상은 연간 몇백만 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태양광 발전소는 무인 발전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 기기적인 특성상 육체적인 노동이 전혀 필요치 않습니다. 특히 해만 떠 있다면 알아서 전기가 생산되고 이렇게 생산되는 전기는 자동으로 한전에 송전되므로 관리 역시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태양광 발전소는 약 25년 이상 장기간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당장 큰 돈보다는 고정적인 연금식 수익을 필요로 하는 시니어 투자자들에게 가장 적합한 투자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하든 그 사업에 대하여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에 따라 사업의 성패가 갈릴 수 있습니다. 한국형 FIT 제도, 농촌 태양광 금융지원 등 이러한 정책을 십분 활용한다면 태양광 발전 사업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투자처가 될 것입니다. 다만 예비사업주분들께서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조차 모르고 계신다면 불량업체의 표적이 되어 금전적으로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다는 점 반드시 유념하셔야 합니다.
또한 모든 토지와 건축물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 역시 분명히 아셔야 할 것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태양광 발전 시설에 준하는 개발행위 허가 및 한전과의 계통 연계를 위한 선로 용량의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태양광 관련 규제를 보다 강화하고 있으며 한전 선로 용량의 포화로 인해 추가 설비가 불가한 지역을 찾는 것 역시 어렵지 않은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어렵게 개발행위 허가를 득하고 한전 선로 용량까지 확보하였다고 해도 부지의 방향, 경사도 등 지리적인 여건이 좋지 않다면 사업성이 떨어져서 차라리 시작하지 않는 편이 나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검토를 시작으로 한전 선로 용량 체크, 설계, 수익성 검토까지 무료로 컨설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자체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기타 태양광 발전소 시공과 관련된 일체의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